손발이 이렇게 쥐었다 폈다 했는데 뭔가 약간 내 손 같지도 않고 이렇게 연필을 이렇게 쥐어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약간 힘도 잘 안 들어가고, 어? 내가 너무 늙었나? 아니면 아 근데 그 어른들 이야기 들어 이런 경우들을 혹시 느끼신다면 의심해야 될 질환이 있어요. 오늘은 조금 드문 질환이긴 하지만 걸렸을 경우에 좀 굉장히 좀 불편하고 이게 전신까지 침범하면은 또 목숨까지 위태로울 수 있는 그런 질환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피부경화증 또는 전신경화증이라는 질환인데요. 이 질환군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할게요. 전신경화증 또는 피부에 국한된 피부경화증이라는 텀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렇게 인트로에 약간 좀 과장되게 약간 좀 겁주는 느낌으로 제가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 피부경화증은 이게 전신적으로 침범이 되면 전신경화증이라고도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 피부에 국한돼서 생긴 피부경화증에 초점을 맞춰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전신경화증 또는 피부경화증은 뭐 사람들은 뭐 경피증이라고도 이야기도 하는데, 어, 이런 거는 어떠한 면역학적인 어, 이상으로 보통의 경우는 약간 자가면역질환이라고도 하고, 피부과 질환으로 봤을 땐 결합조직 질환에 속하는 질환이에요. 섬유화가 진행이 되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우리 몸의 이상 상태를 총칭해서 이야기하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쉽게 말해서 피부가 또는 내부 장기가 딱딱하게 바뀌는 질환이에요. 그러다 보면은 피부도 딱딱해지면 뭐 미용적으로 안 좋은 영향도 주게 되고, 소화기관이 딱딱하게 되면 소화도 안 되고, 호흡계가 딱딱하게 되면 호흡도 안 되고, 그래서 심하면 목숨까지 앗아갈 수 있는 무서운 질환 중에 하나이죠. 근데 다행스러운 건 피부에만 국한된 경우는 전신적으로 거의 진행이 되는 경우는 극히 드물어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는 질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피부경화증은 크게 국소형과 전신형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장 흔한 순서대로 이야기를 드리면 국소 피부경화증, 영어로는 morphea라고도 하는데, 국소적으로 피부경화증이 딱 있는 경우, 이러한 그 국소 피부경화증이 전신에 여러 개 나온, 나오는 경우는 전신 국소 피부경화증, 또는 피부경화증이 선형으로 나타나는 경우에는 선형 국소 피부경화증, 뭐 물방울 모양으로 나타난다, 한국말로 물방울 국소 피부경화증이고요. 그리고 어, 피하, 피부 안쪽에 이러한 피부경화증이 나오는 경우에는 국소 피부경화증이라고 이야기해요. 국소형은 이렇게 나눠주고요. 전신형은 systemic scleroderma라고도 하는데, 어, 이거는 제한 피부전신 경화증, 이게 광범위하게 나타나는 경우에는 광범위 피부전신 경화증이라고 어, 나눌 수가 있어요. 이런 건 굉장히 드물게 나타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이게 내가 걸린 거 아닌가, 아 자고 일어났는데 온몸이 너무 뻣뻣해, 아 너무 이게 힘든 거 같아, 혹시 제가 이런 걸 이야기했다고 해서 어 내가 전신형 피부경화증이 아닌가 라고 건강 염려증이 생기실 우려가 있는데, 절대 그런 건 거의 안 일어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국소형은 이십 세에서 오십 세 안쪽에 여자에서 훨씬 흔하게 한 이 점 오 배 정도 더 흔하게 나타난다고도 알려져 있고요. 그 이상의 연령이 넘어가게 되면 이러한 그 morphea, 국소 피부경화증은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이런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피부가 갑자기 함몰된 형태이고, 그쪽 함몰된 부분 만져보면 되게 딱딱한 느낌을 갖게 돼요. 그래서 먼저 피부과에 오셔서 이게 뭐냐고 여쭤보시는 분이 많은데, 대부분의 경우 국소 피부경화증인 경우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냥 스테로이드를 복용을 함으로써 이 증상이 점점 더 퍼지지 않게끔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심한 경우에는 그쪽에 병변 부위에 스테로이드 주사를 놓게 돼서 이러한 염증 반응을 억제해서 더 이상의 약간 경화가 되는 거를 막아줄 수가 있죠. 어린아이에서 가장 흔한 국소 피부경화증의 형태가 있는데 그거는 선형 피부경화증이에요. 선형 피부경화증은 칼로 탁 맞은 모양으로 나타난다. 그래서, 그래서 이런 거는 소아에게 흔한 일자 형태로 쫙 그 딱딱해지는 형태가 있고, 이것도 역시 똑같이 어, 먹는 스테로이드나 또는 바르는 연고 또는 스테로이드 주사요법으로 요거를 조금 증상의 호전을 기대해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뭐 나머지 아형들은 거의 흔치 않기 때문에 어, 오시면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근데 이게 만약에 전신형으로 퍼졌다, 이게 굉장히 여러 군데에 나타났다, 이렇게 되면 정말 다행인 이야기지만 피부에 국한된 피부경화증의 경우 레이노이드 현상은 거의 나타나지 않아요. 대부분의 경우 전신적으로 침범을 했을 때 이러한 레이노 현상이 나타났다. 근데 피부경화증 또는 전신경화증을 의심을 해서 검사를 해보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초반에는 이러한 증상을, 증상의 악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초기에는 스테로이드를 쓰지만 스테로이드는 명약이에요. 하지만 스테로이드는 부작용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썼을 경우에는 굉장히 그 부담이 되는 약 중에 하나이죠. 그렇기 때문에 스테로이드는 점점 줄이고, 스테로이드의 만큼의 효과는 있으면서 스테로이드만큼의 부작용은 없는 여러 가지 약들이 있어요. 그런 약으로 바꿔서 장기적으로 투여를 하게 되죠. 그래서 그러한 약들 중에 하나가 뭐 디페니실라민이라든지 아니면 기타 면역 반응을 좀 억제시켜주는 여러 가지 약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약들을 골라서 사용을 해드리죠. 근데 뭐 대부분의 경우는 이러한 간단한 약으로도 더 퍼지지 않게끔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되세요. 근데 하지만 레이노 현상이 있으면서 다양한 그런 그 경피증 증상이 있다 그러면 이거는 꼭 다른 몸 안에 내부 장기에 이상이 있는지 꼭 확인을 해보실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다양한 약을 써볼 수가 있어요. 사실 이건 예방법은 크게 없어요. 그냥 뭔가가 피부가 딱딱해지고 뭔가 움푹 들어간 느낌이 있다 그럼 바로 병원에 오셔서 퍼지지 않게끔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 이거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은 안타깝지만 딱히 뾰족한 방법은 지금 생각나는 게 없어요. 그래서 우선 혹시 내가 손끝 발끝이 저리다, 그리고 이러한 증상이 엄청 지속된다 그러면 우선은 류마티스 내과에서 진단을 해보시고, 근데 혹시 손끝 발끝이 저리는 증상이 있으면서 피부가 뭔가 딱딱해지는 느낌이 있다 그러면 얼른 그 피부과 전문의 병원을 찾아오셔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콜라겐이 많이 생산되는 거잖아요.
네, 그죠.
그러면 이제 콜라겐 함유된 음식은 먹으면 안 돼요.
아, 큰 의미는 없어요. 아, 그래서 이런 게 뭐 콜라겐 형성을 촉진시켜서 되게 섬유화되고 딱딱해져서 그런 거기 때문에 뭐 콜라겐 많은 음식을 먹으면 안 되지 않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거랑 이거랑은 전혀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냥 드시고 싶은 거 드시는 거를 어, 추천을 드려요.
저는 여러분들의 이런 딱딱한 피부를 말랑말랑하게끔 해드리고 또한 피부를 보호해드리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